자동민! 야, 둘 다 이겨라, 뭐야!
우리 애들이 까맣다, 너.
저기 왜 이렇게 많고 저기 왜 이렇게
야, 가운데 세 놈은, 어? 아, 저 공격수 가운데 세 놈은 무슨 까만색 실을 얘네 봐봐. 가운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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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저렇게 안, 저렇게 안, 안 쓰고 못 맞고 완전, 와, 대박이다.
야, 인호 가야지 왜 서 있어?
민재 빨리 붙어줘.
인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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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야지. 알았지? 인호 긴장 풀어. 어, 인호야.
아니 아니 이쪽 거. 이쪽 운전 운전.
인호야. 네 앞쪽에 있는 사람 네가 맞는 거 알았지? 긴장 풀어. 손 떼. 못 잡지 마. 이제 긴장 풀어. 긴장 빨리 풀어야 돼. 이든이 바짝 붙여주든가.
손 잘라.
현우가, 너 수비 아니야? 이든이 네가 붙어야 돼, 네가.
신발끈 풀렸다, 선욱이
준규랑 내려가.
아이고, 신발끈. 붙어, 빨리. 가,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나가 신발 안 풀렸어.
민재 붙어줘.
1등 화이팅!
가, 이든이.
가자!
몰고 가자.
이든이 화이팅! 야! 어이씨.
선우가. 선우가. 신발끈, 신발끈 빨리 와봐, 빨리. 아이고, 아이고.
준규야, 왜 이렇게 넘어지니? 누가 부정해? 민우야, 너 여기 뒤에 가 있어.
땀이 장난 아니야.
이든이 줘야 돼.
등에서 땀 장난 아니야.
아니, 일로, 일로도 와보셔. 일로들. 일로들. 아, 괜찮아. 일로도 와보셔.
자, 지구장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욱이 엄마 일로 와서 찍어.
아이고.
거기서 우산까지 들어.
민현이 뒤로 와요.
어머 너무 바깥에 오셨는데 햇빛 있는 데서 그러시면 어떡해요?
여기 시원하게 시원하게 볼 수 있어. 선택하셔야죠.
에, 어씨, 어씨, 안 돼.
아우!
오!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쟤 왜 이래.
현우가!
잘했어, 잘했어.
잡아야지.
자, 1등 화이팅. 아이스크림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야, 웨일즈 화이팅!
잘 준비해 주셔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공바, 공바.
그러면
패스 아니면 짱.
여기서 경기하면 뭐 저쪽에서 경기하면
뛰어, 뛰어.
밀고 올라가.
뺏어, 뺏어.
붙어!
가자, 가자.
붙어!
압박해야지, 압박!
어, 잘했어. 압박해, 박이들!
자, 올라와, 치카!
가자, 가자. 어, 발 쳤어.
에이, 진행 중인데.
원장님.
아이, 저걸 왜 끊어, 나 진짜.
뒤로 돼, 뒤로.
이해가 안 가.
원장님, 여기 한 발짝 뒤로 물러나 주세요.
저 아저씨, 근데.
아니, 저걸 왜 끊어, 진행하고 있는데.
자, 제2구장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찌릿하네요. 찌릿해. 더
일동 아이씨,
공봐라.
뭐야, 이거야.
안양 마스터 경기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집중.
올려.
아, 아.
잘했어, 잘했어, 민재 잘했어.
워워, 워워.
웰즈 화이팅!
웨이즈 화이팅!
몸 풀고.
승규야, 물 좀 먹어. 물 좀 먹어. 더우니까 물 많이 먹어야 돼, 승규야.
아, 움직여. 엄마 저 벌레야?
잠자리 아니야?
서준아! 서준아! 얘도, 얘도 봐.
갖고 왔는데 또 차에 있고. 그거 저기 있어.
끝내고.
벽 들어오는 거.
런닝으로 된
아니, 몰라.
공봐, 이준규 집중해.
2등 안에 들어야 돼. 1, 2등 올라가야지 내일 할 수 있어. 잘라. 그렇지!
올라가는 건, 올라가는 건 다 올라가요, 어머니.
어, 잘했어.
그래요?
이게 1, 2, 1, 2 팀, 아니, 1, 2 팀으로 된 경기냐, 아니면 3, 4, 2팀으로 된 경기냐.
아까 내일 뛰긴 다 뛴다니까. 뛰긴 다 뛰는데 1, 2팀이랑 네 팀하고 3, 4팀 네 팀이 하는 거야.
그 으뜸조 버금조인데.
그렇지, 뺏어. 그렇지.
아우, 앞에
어우 잘했어. 붙어, 붙어!
막아, 막아, 막아,
서준이!
자, 드리블해!
막아, 서준이.
치고 와봐!
끝까지!
민지.
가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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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
가자, 가자, 가자.
가!
아유!
더 가야지!
아,
아유, 멀어.
더 치고 가!
아, 아쉽다.
더 치고
잘했어! 잘했어.
잘했다, 잘했다.
가야 돼!
시끄러. 어, 시끄러.
그니까 우리 야 우리 승규 놀랬잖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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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가, 가, 막 이래서.
있다가. 근데 여기가 은근히 기네. 잘라!
골키퍼 아이 그렇지.
그렇지! 나가, 나가, 나가!
가자 뺏어.
그렇지, 준겨!
준규.
어 잘한다. 잘한다.
가, 가, 붙어, 붙어, 준규 가.
뭐야,
이제!
아니 가야지.
그렇지! 들어가!
이든아!
의 폐단이다 야. 그 자리에서 던져주고 안 가.
안 가, 어.
안 가.
왜 안 가냐고.
패스하고 움직여야 되는데.
준규도 그냥 주고 서
그러니까
이든이 앞에
있네.
이동도 그렇다니까 지금 피스패스의 폐단이야.
가!
그냥 가야 가줘야 되는데 앞에 없으면.
너무 많은 걸 가리켜. 어, 좀 앞으로 가야 돼. 그렇지! 뛰어! 얼어 죽고 하려 그래 애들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이대!
들어가. 더 들어가줘 얘들아.
제발 맞고 나가게. 민지야, 받지 마! 아유.
아니 나갔어 나갔어.
누구, 누구, 누구 발 맞았어?
나갔어, 나갔어.
자, 웨이즈 거! 민지, 던져줘, 던져줘!
골대 앞에 들어가야지. 골대 준규야. 골대 앞으로 들어가.
준규야 골대.
골대!
아니 가자.
박이들은
우리 우리 우리.
왜 애들이 안 움직이냐? 발만 담고.
그니까 애들이 패스 들어가니까 안 움직이는 거야 지금.
얘들아 몸이 아직 안 풀렸나 봐.
김민재 붙어줘.
어 준규 들어갔어 준규 들어갔어.
들어가 들어가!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멈추지 말고 뛰어. 제끼야.
이들 앞으로 가줘 가줘 앞으로 가줘!
와.
올라가 공격해야지!
가자.
정신 못 차려.
아 씨 엄마들 시끄러. 아 엄마들.
아, 뻥, 뻥, 뻥.
어 누구 엄마야?
여기요.
야
준규야 신발끈
우리 우리 엄마들 왜
이든아!
풀렸어.
이든아! 준규 공격하고 도와줘야지 왜 가만히 서 있어?
준규야 신발끈.
야 여기 놔두고 가자.
아니 아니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어?
물 달라는데.
왜 그래 왜 그래
준규야 신발끈.
누구?
뭐 하려고 어머니
이제 물 달라는데.
안 돼.
아니 어머니 지금
언니 왜 이래?
지금 지금.
관중석에서 물을 주는 게 어딨어요 이게.
안 돼.
좋아 서준이랑 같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야야야야야. 더 뛰어 현이라.
자 어디로 갈 거야 어디로 어디로 현이라 자 반대 보자
저쪽으로 저쪽으로. 옳지 옳지.
몸이 무거워 애들이.
아이고 잘한다 준규
잘했어. 잘했어.
아, 뺏어.
좋아 좋아.
우리 애들만 무거운 게 아니야. 다른 애들도 무거워.
빨리 가.
해봐 해봐 해봐
올라가, 이 준기 올라가!
빨리.
드리블 더 뛰어!
그렇지.
그렇지 애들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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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야.
준기야!
야야야야야
한 대서 준규 받으라고.
진이 얼, 진이 얼마나 답답하겠니? 진이 얼마나 답답하겠어.
자 치우 가 현이가 가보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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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선우가.
들어가 들어가.
쟤 누구야? 이들.
이든이.
다들 자, 자리가 돼 있어. 올려.
올려.
그렇지.
아유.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가자.
그렇지. 어디?
서준이 잘한다. 18번이 서준이지.
아 너무 친다 너무 친다
응.
야, 네 명이야.
와 너무한다.
들이대.
빨리 가.
야.
쏴.
그렇지.
와.
좋아, 좋아.
그만 꺾어 좀 그냥 치고 가
야, 이쪽 봐라. 지금 민재 있잖아.
가자 가자. 잡아.
아,
아이 저렇게 좋아
서준이랑 옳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희들끼리 왜 그래?
야야야 잠깐만 서준이.
막아줘야지.
가자 가자.
선우가, 선우가.
막아줘야지.
그렇지.
어허
맞았어 배 맞았어.
네? 슛.
잘했어.
근데 여기가 미끄러워. 지금 보니까.
아니 미끄러운 게 아니라 이번에 서준이가 서준이가
잘했다 잘했어.
야 들어가야지 뭐해?
손주공을 빼줬어 지금
찾았는데.
안 되는데.
붙어, 붙어, 박이들.
빨리 뛰어!
붙어. 그렇지, 붙어.
뺏어 뺏어.
그렇지, 잘했어.
준규야, 배- 야 이준규
자 도와줘야
압박해.
빨리 붙어.
돼!
가봐 잘했어.
선우기.
자 드리블 쳐!
빨리 빨리 같이.
올라가라 올라가라 이든이 올라가고.
빨리 빨리. 준규야 더 빨리 뛰어.
어 잘한다.
자연스러워 완전 좋았어.
더 올라가 박이들 빨리.
아이고
아깝다.
괜찮아 우리 볼 우리 볼 아니야.
놀랬어 놀랬어.
이제 여기 그만 봐!
몸이 조금 풀렸어. 아까보다.
이 놈이 나오자마자 들어갔어.
어머 미안하다 얘야.
와 놀랬나 보다.
우리가 너무 시끄러운가?
어, 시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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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가 미안해.
시끄러워? 아니 뭐 한두 번 온 것도 아닌데 왜 그래? 음, 졸리, 졸리고 더운데 시끄러워.
얘 너무 미안하다. 미안해.
물, 물, 물 좀, 물.
죄송스럽게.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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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애들 물 저쪽으로 달래. 어느 쪽으로?
저기
저쪽 가네. 저요, 저.
이름 없이 줘야지.
같이 가. 가, 가. 줘, 이거. 줘, 빨리.
오늘 학교에 얘기했다. 9분 30.
서우야 집중해. 똑바로 서.
오늘 촬영 중.
가자, 웨일즈 화이팅!
야, 쟤 들어야 돼, 누구야?
가자!
봐, 봐, 봐. 봐.
와! 아.
아.
잘했다 잘했다. 이들 좋네 오늘.
준수랑 제이 좋아하는.
얘 준서 들어와 있네.
이든아 잘한다.
짜요! 가, 가, 가!
뛰어! 민재 붙어줘!
민재 붙어줘.
준서야!
야!
준서야!
아, 안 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끝까지 일어나!
야, 야, 이정규 빨리 뛰어!
준규 몸싸움에!
어, 어.
준기 좋아 준기 좋아.
잘했어!
잘했어. 화이팅! 웨일즈 화이팅!
애기한테!
준규 화이팅!
야, 공 봐, 공 봐! 공 봐!
공방!
야 이든아 봐 공!
공!
공, 공 봐라! 에이, 야,
야, 야, 붙- 붙어!
빨리 붙어!
그렇지!
어,
잘했다!
잘했어, 잘했어. 선욱이 잘했어.
민재야 민재야 열심히 뛰어야 돼.
어. 부시지 마.
여기서 물 못 주는 거야. 엄마 그만 봐. 여긴 물 못 준다고 여기는. 저리 가서 하는 거 저리 가서.
저쪽 가서 먹어. 저쪽 가서. 저쪽.
지금 안 주니까 저쪽 코치님한테 가라고.
물목이 물이 간절히 먹고 싶다. 야, 전반 끝났어. 됐어. 야, 민재 빨리 가서 물 마셔!